검찰이 왜 김용을 기소하게 됐고 김용은 그거를 빠져나가기 위해서 어떤 조작을 민주당 차원에서 준비를 하게 됐고 그 불똥은 이재명한테 튈 거를
네. 예.
네.
우려했다는
네.
예.
그 내용이 민주당 안의 내부 문건에서 나옵니다.
네.
거기 구성원들을 보면은 여러분들도 이해 가시고요. 재판에서 김용의 변호사조차도 민주당 차원에서 이거를 꾸렸다 라는 말을 했습니다.
라는 말이 나왔죠. 예.
그러니까 이게 제 이야기가 아닙니다. 민주당 변호사가 직접 한 이야기입니다. 아니, 그러니까 김용 변호사가 직접 한 이야기입니다. 자, 이재명 집단의 범죄 행각 두 건을 제가 가지고 나왔는데 일단 첫 번째 김용의
예. 예.
예.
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뭐 김용
네.
이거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의 추측, 상상, 기억 이게 아니라 저도 모르는 내용이었고 검찰 수사 결과 드러난 내용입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명백히. 자, 이래서 뭐냐면 김용은 징역 5년을 받은 겁니다. 판사님이, 여러분들이 판사님이라면 어떻게 판결하시겠는지 지금부터 보십시오. 자, 김용은 왜 징역 5년을 받았을까요? 이 사람들이 모인 데는 대합빌딩, 이 조직, 그 여론 조작하기 위해서 모인 사람들이 모인 데가 여의도 대합빌딩 708호입니다.
네. 여의도 대학 빌딩이네요. 예, 예.
이 사람들이 이제 어떤 사람들이 모였느냐면 전 민주연구원 이재명의 책 측근 중에 정진상하고 필적할 만한 단 한 사람, 이한주,
예. 네. 김용이겠네. 이한주? 아, 여의도 연구원. 예, 예.
여의도 연구원, 그 다음에 경기연구원 원장도 지냈던 이한주, 땅 투기 의혹 관련돼가지고 예, 그 전부터 좋은 자리 가려고 했지만 못 갔던
네. 네. 예. 네.
예.
그 이한주가
네.
이한주.
여기에 있고, 이우종, 예, 이우종, 그 김문기 씨 가족들을 설득, 회유하려고 했던 이우종, 그 다음에 이상호 언론특보, 그 다음에 김홍국 전 대변인, 경근택 변호사, 임윤택 변호사, 장용진 기자, 김성수 언론평론가, 안원구 청장인데 이 사람은 그 안원구 청장은 어디 청장이냐면 국세청에 있었던 사람입니다.
네. 음. 예. 네. 네, 예.
예.
네.
이경, 안기령, 민경성 특보 이런 사람들
어. 오. 안기령은 도봉에 나왔던 사람이고
지금 예.
떨어졌던,
예.
이경은 예.
예, 차은우보다 잘생겼다 그랬던 안기령, 그 다음에 보복운동했던 이경, 예, 여기가 다 가담해가지고 일단은 하는데요.
그래, 그래. 이경. 네. 네.
지금부터
지금
장용진은 지금 어디 기자죠?
장용진은 뭐 이상한 뭐 기자라고 하고.
지금 그거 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기자 활동하다가 지금 장용진은 지금 유튜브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지금 이게 이 서류 아까 방금 어떤 특정 건물의 호실까지 이것들이 어떤 그 물건을 보고 말씀하고 계신데 이거는 재판에서 나왔던 공개됐던 내용입니다.
유튜버. 예.
공개됐던 내용입니다.
재판에서 나왔던 내용이란 말씀이죠.
제가 이거를 갖고 지금 읽을 수 있는 거는요. 저는 이거를 유출은 못합니다.
예. 예.
네.
그래서 제가 이거를 다 유출해서 국민들한테 다 보여드리고 싶은데
네.
예.
이거는 재판에서 제 피고인들만 가질 수 있는
예.
네.
거기 때문에 제가 직접 읽어드리는 거는 가능합니다.
네. 네, 네. 한번 더
아, 직접 공개하는 건 가능하다는
예, 왜냐하면
속도를 내주시죠.
말씀이시죠?
재판에 현출된 거기 때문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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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제가 읽어드리는 건 가능하지만 이거를 제가 유출해가지고 이걸 갖다가 한 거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좌파들이나 하는 소위 그쪽에서는 막 이런 거를 여과 없이 막 합니다.
네.
유출해가지고 막 내보내고, 그 다음에 거기 김어준 방송이나 뭐 이런데 아니면 뭐 뉴스타파 이런 뉴스타파 뭐 이런 데서는 그때 막 재판 자료를 막 내보내더라고요.
네.
네.
그거 불법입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예, 예.
자,
이 사람들이 모였다 말씀이죠.
이 사람들이 모였는데 이 사람들이 직위까지 다 정합니다.
예.
총괄은 누가 하느냐? 주요 구성원에서 주요 구성원이 이 정도고요.
네.
여기서 파생됩니다. 민주당 전체가. 나중에 한번 보세요.
네.
주요 구성원, 총괄 이한주 민주연구원장, 그 다음에 이우종, 그 다음에 전략은 고경훈, 법률은 현근택, 임윤택, 법률 담당이요. 그 다음에 언론 담당 김상호, 장용진, 조직은 신호철, 김성태, 그 다음에 직능은 손준우, 그 다음에 SNS는 이번에 구속된 서지현을 포함한 박모 씨.
네. 네.
왜냐하면 정상적 직위나 공직에 있던 사람은 제가 공개하는데 저도 잘 모르는 사람은 제가 공개하지 않겠습니다.
네. 네.
이 사람들이 그럼 왜 모였느냐가 문건이 나옵니다.
네.
운영 방안,
예.
재판 환경에, 재판 환경이라는 거는 김용 재판, 이재명 재판에 포지티브한 여론을,
예.
음.
유리한 여론을 형성하고 좋은 여론을 형성하고, 그 다음에 상대방에게는 네거티브 이미지 형성에 주력한다.
네. 음.
그래서 이 조직을 강화하고 확장하는 데 노력해야 된다.
네.
여기에 목적을 둔다고 이 모임의 목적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기들끼리. 이 사람들의 모이는 방이 무슨 방이냐면은 드래곤2
네.
음.
아.
김용이잖아요. 용, 드래곤 2, 2, 용 2 방이에요.
아, 텔레그램 방
네.
예, 방 이름이.
이름이요. 텔레그램 방이 있는데, 그러니까 이거는 드래곤2 방은 김용 재판 대응을 위한 방이다 이 말이군요.
예. 위한 방이죠. 예, 용2라는 방을 만듭니다.
예, 예.
그래서 자기들끼리 조직단 회의, 조직을 만들었으니까 조직단 회의예요.
예.
그래갖고 매주 화요일 11시.
음.
요거 생성한 건 보니까 2023년 5월 7일부터 5월 7일 오후 6시 48분 22초에 40, 이렇게 초까지 나왔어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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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여기에 모인 사람이 누군지, 그러니까 회의 때마다 누가 모였고, 그 다음에 매주 이 회의를 했다는 겁니다.
네. 네.
예.
매주 화요일 11시 했다는 겁니다.
네.
이 조직단 회의라고 그래갖고요. 검찰이 조직단 회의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김용이 벌떡 일어나더니 재판에서 벌떡 일어나더니 우리가 무슨 간첩단입니까?
어.
조직단이라고 그러게! 뭐 이런 거예요.
네.
아, 이 저 재판 상황에서 예, 예.
예. 그러니까 검찰이 여기 써 있어요.
그러니까. 야,
네.
당신들이 이름을 붙인 거야.
아,
그러니까 이제 아무 말 못합니다.
어어어.
이 사람들이 이제 뭐냐면 이 김용이 구속이 됩니다.
네.
네.
김용이 딱 구속되니까 뭐를 하느냐. 이제 박지민 구속됐습니다. 역시. 이 박지민이가 여기다가 이제 구성원들한테 쓴 내용입니다.
네네.
박지민이 그 경기산업연구원장 그 알리바이 한 것 때문에 지금 구속되어 있는 건가요?
구속돼 있어.
예.
그래서 알리바이 조작 때문에 구속되어 있는 사람입니다. 이걸로 혐의로 구속되어 있는 사람인데, 이 박지민이 이 그 단체방에다가 쓴 내용입니다. 구속된 날 새날이랑 새날 유튜버입니다.
음.
유튜브.
유튜버. 어.
새날이랑 진보 유튜버 기자들 쪽에 오늘 저녁 위건에 대해 위건 구속 기부 부당함에 대해 위건 기소의 부당함에 대해서 언론 플레이 좀 해달라고 연락 완료했다.
음.
음,
그러니까 자기가 새날이랑 진보 유튜버 기자들 쪽에 이 부당함을 알려달라고 이미 연락을 완료했고,
네. 예.
예,
각종 커뮤니티 및 단체방에 김용의 대변인, 김용의 입장문을 돌리고 있다
음.
음,
라고 지금 여기에 써 있습니다.
예,
자, 그런데 한번 기가 막힙니다. 이 방이 또 이제 현근택이 드래곤을 위하여, 김용이지 않습니까?
네.
용이 영어로 하면 드래곤이죠.
네.
드래곤 2였는데 이번에는 드래곤을 위하여 라는 방을 또 만듭니다.
예,
네.
현근택 변호사가.
네.
여기엔 누가 오느냐? 민들레 김성진.
아.
기자가 오고, 그 다음에 고일석 기자, 그 다음에 박효석 기자, 예, 그 다음에 빨간아재 유튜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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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튜버.
예.
빨간아재 등이 여기에 참여를 합니다.
현직 기자랑 유튜버가 거기.
참여를 합니다.
예.
유튜버가 들어가는 건 뭐 알겠지만 현직 기자는 조직에 있는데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예.
조직에 있는데 들어가죠.
네, 네.
이게 여기뿐이겠습니까? 한번 보십시오.
네.
자, 이 사람들끼리 한 대화 내용입니다. 텔레그램에서 한 대화 내용입니다.
예.
암튼 기왕 뭉친 거, 이렇게 뭉친 거 뭔가 사이드 현장에서 취재를 해가면서,
예. 예.
네.
예.
이 기자가 사이드 현장에서 이렇게 취재를 해가면서 돌파구를 찾아보겠다. 뭐? 김용이 빠져나올 수 있는, 아니면 자기들이 포지티브한 여론을 형성할 수 있는 돌파구를 마련해보겠다. 사실대로 보도하겠다가 아닙니다.
네.
이 사람들이 조작을 하겠다. 이야기가 돌파구를 찾아보려고 기사를 쓰겠다. 그럼 목적이 나옵니다. 기사의 목적이.
예.
자, 우리가 비록 조국은 못 구했지만 이재명은 구합시다.
음.
조국 때는 솔직히 저희 같은 기자들과 협업에 나선 변호사가 없었어요.
예.
어.
그래서 박선배나 고선배가 아무리 노력을 해도 검찰이 늘 먼저 치고 나가고 우리가 쫓아가는 형국이라서 방어하기에 급급했는데, 하지만 이번에는 현근택 변호사님이 계셔서 다를 겁니다.
음. 네. 음. 음. 네. 네.
음.
벌써 검찰이 뜨끔하잖아요. 예? 민들레 기사 보고.
어.
예.
민들레가 이제 무슨 기사를 쓰더라고요.
민들레가 이제 유시민 씨가 이제 무슨 뭐 그 자문으로도 있고 뭐 이런 그 조직이잖아요.
예, 맞습니다.
그 민들레 말씀이죠?
이태원 참사 피해자들 명단 가장 먼저 발표했었던.
발표했던.
예,
네.
예.
그 민들레입니다.
네, 네.
예, 정치 조직이죠.
음. <laughs>
정치를 지금 위해서 이게 모였는데, 자, 여기가 더 중요한 말이 나옵니다.
어, 예.
김용이 이 건을 적극 언론에 제기하기 바랍니다. 지금 김용이 오늘 나오면서 한 이야기, 그 다음에 민주당 이재명이 지금 한 이야기, 그 다음에 민주당 사람들이 지금 하는 이야기, 그러니까 말하자면 검찰이 조작했다.
예. 음.
그죠? 그 다음에 만들었다. 그 다음에 유동규가 회유됐다. 이거에 대한 가장 중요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뭐가 나오느냐? 유동규의 진술 변경쯤 김용이 이 건을 적극 언론에 제기하기 바란다.
음.
어떤 거?
아.
유동규의 진술 변경쯤에 집중적으로 면담한 이유에 대해서 언론에서 제기해 주기를 바란다.
네.
야.
그러니까 기자가 뭐라고 쓰냐면 저희가 잘 가공해서 보도하겠습니다.
음.
자, 이제 구속이 됐어요.
네.
그러니까 이제 뭐냐면 이제 구속되고 난 다음에 재판이 시작되니까 김용의
김용.
김용이.
알리바이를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네.
그렇지요.
예, 그래서 변호사들이 뭐냐면 집중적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그 김용이 도대체 언제 갔다는 겁니까? 언제 만났다는 겁니까? 이제 요거를 합니다.
맞습니다.
처음에 검찰이 아예 이 사건을 인지하지 못했습니다.
어.
대장동만 불러서 조사하려고, 다시 조사하려고 부른 거예요.
예예. 네. 네.
예? 그 다음에 위례 사건 뭐 이런 것들 해가지고 저를 불렀는데, 위례 사건 이런 것들 좀 더 자세하게 보강하고 하려고 저를 이제 불렀는데, 제가 느닷없이 김용이 돈 받은 이야기를 한 겁니다.
네, 네, 네. 네.
아.
그러니까 거기에 이제 가담한 사람이 돈을 마련한 게 남욱이고,
네네.
네.
그거를 중간에 전달한 게 그 정민용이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받아서 전달한 게 접니다.
네.
그래서 가담한 거죠.
본인도 그러니까 가담하신 거네. 가담한 겁니까?
예, 전달한 겁니다.
예.
그래서 이제 전달했는데, 자, 보십시오. 이게 생전제 검사들은 처음 나온 얘기예요. 자기들은 예를 들어서 위례나 대장동을 수사하기 위해서 불러가지고 조서 쓰려고 그러는데, 처음 나온 이야기가 나오니까 검사들로서는, 검사가 그때 뭐라고 그랬냐면, 좀 이거 사실입니까?
음.
거꾸로.
네.
그리고 지금 이거 만약에 혹시 사실 아닌 이야기 나오면 나중에 우리가 조사해보면은 이게 다 이게 어그러진다.
네.
내 사실대로 이야기한 거 맞죠? 마지막으로 요
예.
네.
말씀만 해드릴게요.
네.
자, 여기 보면은 이 내용들 다 지워라, 텔레그램.
네.
지워라.
예, 뭐 지워라, 지워라 이런 내용도 있고, 여기뿐만 아니라 이 증인들이라든지 이런 사람들한테 아주 철저하게 준비를 시킵니다.
예. 예.
검찰 가서 이렇게 물으면 너 직업이 뭐야? 김용은 언제 만났어?
예.
등등의 질문을 받았을 때 어떻게 답변할지에 대한 것들까지 미리 다 준비를 합니다.
세세히 코치를 하고 있다.
세세히 다.
아아.